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뉴스비전이의 김예슬입니다. 리오넬 메시가 이천십구 세계 최고의 축구 선수에게 주어지는 발롱도르를 수상했습니다. 메시는 삼 일 오전 네 시 삼십 분 프랑스 파리에 위치한 샤틀레 극장에서 열린 이천십구 발롱도르 시상식에서의 올해의 발롱도르 주인공이 됐습니다. 또 다른 수상 후보였던 리버풀의 버질 판다이크와 유벤투스의 크리스티아노 호날두는 이, 삼 위에 이름을 올렸습니다. 특히 판다이크는 유럽축구연맹 챔피언스 리그 우승을 이끌면서 수상에 유력했지만 메시를 넘진 못했습니다. 메시는 이천구 년에서 이천십이 년 그리고 이천십오 년에 이어 통산 여섯 번째 발롱도르를 수상했습니다. 지난해까지 나란히 오 회를 기록한 호날두를 제치고 역대 최다 수상자로 등극한 건데요. 한편 토트넘의 손흥민 선수도 새 역사를 썼습니다. 이십이 위를 차지했는데요. 아시아 축구 역사상 최고 순위라고 합니다. 지금까지 뉴스비전이의 김예슬이었습니다.